행복은 왜 항상 멀게 느껴질까요? 행복은 애써 붙잡아야만 느껴지는 감정이 아닙니다. 우리는 행복해지기 위해 더 가져야 하고 더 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의 나를 늘 부족한 상태로 만들어 버리죠. 하지만 가만히 돌아보면 행복은 이미 우리 삶 곳곳에 머물러 있습니다. 아침에 눈을 떴다는 사실, 무사히 하루를 버텼다는 것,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조금 풀어졌던 순간, 그 모든 것이 작지만 분명 행복한 모습입니다. 행복은 큰 사건이 아니라 작은 편안함에 더 가까운 감정입니다. 오늘 하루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고 웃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을 견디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내고 있습니다. 행복은 미래의 보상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을 지나가는 조용한 감정입니다. 오늘은 행복해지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은 날입니다. 지금의 당신 그대로 이미 충분합니다. 그래도 부족하다 생각되면 아래 구독으로 행복한 얘기를 더 나누어요.